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군입니다. 저는 지금 어디에 나와 있느냐? 바로 문학산에 나와 있는데, 문학산 가려면 이제 여기를 지나게 되는데요. 처음엔 이렇게 돼 있어갖고 그냥 넘어갔거든요. 근데 저 입구가 내년 일월 십사일까지 공사래요. 하고 지금 출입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문학산 오실 것 같으면은, 어, 요쯤에서 삼호현이나 둘레길, 그 선유봉 쪽으로 우회해서 가시는 코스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문학산 정상은 지금 막혀 있습니다. 여러분 절대 오지 마세요. 내년 십사일까지입니다. 혹여나 이렇게 돼 있다고 넘어가지 마세요. 저 넘어갔다 와서 다시 내려왔습니다. 제가 이게 진짜 공사라고 써놨는데 잘 안 보이죠? 네. 그러면 더 저기 안에 있던 그 군부대 시설을 좀 철거하고 다시 정비하는 것 같아요. 그럼 당분간 문학산 정상은 못 오는 걸로 하고, 저 이미, 저, 저는 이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정비 잘 되고 안녕 문학산. 안녕.
Deep in the shadows, I know it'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. Ah, so far as the echo, where do we start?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.
아이, 그 입구에도 써놔야 될 거 아니야. 아이씨.